다음은 인지치료 과정 중에 생각기록지 작성의 사례입니다. 우리가 생각기록지를 사고기록지라고도 하죠. 생각기록지를 사고기록지라고도 합니다. 이 작성의 사례에서 이중 피상적이고 지엽적인 인지만으로 기록되어 감정과 행동의 이해가 가장 비효과적으로 이루어진 경우는 뭐냐라고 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사고기록지, 생각기록지가 비효과적인 형태가 어떤 거냐라고 하는 것을 찾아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문제를 풀면서 찾아냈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1번에 보면 상황, 기분, 생각, 그 다음에 2번도 상황, 기분, 생각, 3번도 마찬가지, 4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쭉 읽어 나가면서 이것은 감정과 행동의 이해가 가장 비효과적인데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대개 우리가 이 사고 기록지, 생각 기록지는 역기능적인 측면을 찾는 겁니다. 역기능적인 측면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역기능적 사고 기록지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상황입니다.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셨대요. 걱정이 들겠죠. 정서적인 부분, 기분적인 부분은 걱정인데 엄마가 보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역기능적이나요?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생각이 엄마가 보고 싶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역기능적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이해되셨죠? 이거는 역기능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역기능적이지 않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자, 나머지 것들을 좀 보겠습니다. 수학에서 60점을 맞았어요. 점수가 낮죠. 자, 기분은 슬픔. 그 다음에 나는 바보야. 선생님이 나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생각, 이러한 사고가 바로 역기능적 사고가 될 수 있어요. 이러한 사고가 바로 역기능적 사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생일 파티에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 기분이 슬픔의 기분인데요. 나를 좋아하는 아이가 없어. 나는 학교에서 가장 제일 인기가 없나 봐. 이렇게 생각했다면 이것도 바로 역기능적 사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역기능적인 사고는 역기능적인 신념과 관련성이 있죠. 자, 선생님께 수업 시간에 야단을 맞았습니다. 기분은 걱정이고요. 자, 선생님께 문제아로 찍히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역기능적 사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고 기록지를 작성했을 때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기분이 들었고 그 생각에 역기능적인 신념이 묻어있는가, 그런 것들을 보는 것이 이 사고 기록지의 작성의 하나의 사례고, 이게 바로 인지치료 과정에 나와 있는 것인데요. 자, 여기에서 역기능적인 사고 신념에 해당되지 않아 피상적이고 지엽적인 인지만으로 기록이 되어서 감정과 행동의 이해가 가장 비효과적인 것은 바로 1번이 됩니다.
죄송합니다. 1번이 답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셨다. 걱정이 많다라고 했을 때 다 나 때문이야. 인지적 왜곡에 하면은 뭐예요? 개인화에 해당될 수 있는 거죠. 내가 엄마를 많이 속을 썩였어. 다 나 때문에 엄마가 아팠어. 엄마가 병원에 입원했어. 라고 이제 문제 원인을 자기에게 돌리는 것이 바로 인지적 왜곡에서 개인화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이것은 밑에 있는 2번, 3번, 4번과 같이 역기능적인 오류 또는 왜곡 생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1번은 엄마가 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역기능적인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1번이 사고기록지에 작성해서 비효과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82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례에서 A양에게 읽기 이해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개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이 문제는 별표 치십시오. 한 번 더 나왔거든요. 이게 이제 중복되는 문제에 있습니다. 자, 사례를 보겠습니다. A양은 초등학교 4학년인데요. 읽기 속도가 느리고요. 이해력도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끝까지 읽어보면 어머니가 직접 가르치고 학원에도 보내봤지만 별로 소용이 없었다고 합니다. 단 A양은 평균의 지능 수준으로 평가가 되었어요. 지능 수준은 평균 수준인데 읽기 속도가 느리고 이해력도 좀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학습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적절한 것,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기보다는 덩어리나 군 단위로 읽도록 한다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읽기 속도가 느리잖아요. 그러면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게 좋겠죠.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이해력도 키우려면 여기 문제에 나온 대로 읽기 이해력이라고 그랬으니까 이해력을 키울 때는 단어 하나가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것을 아는 것이 좀 중요하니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겠죠. 덩어리나 군 단위로 읽기보다는 단어 하나에 집중하는 게 바람직하다. 앞뒤를 바꿔서 설명되었으면 맞았을 건데요. 자, 읽기의 목적이 뭐냐? 이것을 무엇인지 파악하도록 한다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읽기 속도가 느리다, 이해력도 부족하다 했을 때 우리가 학습장애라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이런 아이들에게 뭐 읽는 것에 대한 목적이나 또는 어떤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러한 목적이 있을 건데 그것을 파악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목적 의식을 가졌을 때 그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4학년이잖아요. 그 아이가 아, 내가 이런 차원에서 이것을 해야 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일종의 목표의식이랄까 동기랄까 그런 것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읽기의 목적이 무엇인지 파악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자, 배경음악을 튼 상태에서 혼자서 읽도록 한다라고 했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배경음악이 튼 상태에서는 집중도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좀 읽기 속도도 느리고 이해력도 부족하기 때문에 조용한 곳에서, 조용한 공간이라 할게요. 조용한 공간에서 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을 이해시킬 때는 뭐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읽는 것을 했을 때는 단어 하나에 집중하면서 조용한 곳에서 혼자 읽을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 좋겠는데 배경음악을 튼 상태, 이 대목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건 집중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중도 때문에, 집중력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본 시선은 문서의 중앙에 두도록 한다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이제 쉽게 책이 있으면 그 책에서 읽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읽어가잖아요. 그쵸? 시선이요, 시선. 자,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죠. 우리가 문서의 중앙을 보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좋아요. 자, 시선은, 기본적인 시선은 문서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 좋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중앙에 두도록 한다가 아니라, 자, 옳은 내용, 적절한 내용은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읽기의 목적이 무엇인지 파악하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82번 문제는 두 번 출제가 됐기 때문에 제가 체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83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83번 문제는 심리재활의 기본 논리가 아닌 것은입니다. 자, 우리가 심리적인 측면 하면은 정신적인 측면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임상심리사 2급 시험에서는 정신사회재활을 좀 잘 냈어요. 정신사회재활, 실기시험에서도 좀 잘 나오고, 정신사회재활과 연관성이 있다. 뭐 정신재활이 심리재활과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본 원리가 아닌 것은입니다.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풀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첫 번째는 희망을 갖게 하는 것에 대해서 강조해라 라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는 분들이 심리재활의 대상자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심리가 위축되어 있으니 희망을 고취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자, 그 다음에 2번은 정신장애를 가진 사람만을 대상으로 한다. 이 대목이 잘못된 거죠. 여러분, 정신장애 없는 분들은 그러면 심리재활 대상자가 아닙니까? 아니죠. 우리가 이제 정신장애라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신체장애도 있어요. 지체장애라든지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데 이른바 우리가 장애인분이라 하잖아요. 장애인분은 기본적으로 의료재활과 심리재활, 사회재활 이런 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신체 장애를 가지신 분이 있다. 정신장애와 구분하잖아요. 신체 장애인이라 할게요. 장애인도 심리재활을 받을 수 있거든요. 심리재활의 대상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정신장애를 가진 사람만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하면 틀린 내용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러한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 rehabilitation이라고 하는 재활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이때 우리가 의료 재활 기본이고, 그 다음에 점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심리 재활 기본이고, 그 다음에 사회 재활 기본이고, 그 다음에 직업 재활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장애인을 대상으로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재활들이니까 그 중에 이제 심리 재활이 나왔었죠. 자, 그 다음에 다양한 절충적 방법을 사용한다라고 했습니다. 심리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재활하는 부분, 심리적인 부분에서 여러 가지 뭐 치료적인 부분이 들어가는데 심리치료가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다양한 절충적 방법을 사용한다. 재활을 받는 대상자분이 다양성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재활 환자라 할게요. 다양한 재활 환자의 특성에 따라 절충적 방법을 쓸 수 있겠죠. 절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되셨죠? 자, 마지막 네 번째는 내담자의 의존성을 신중하게 다뤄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의존성을 감소시키는 게 중요하죠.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으니 의존성이 증가될 수 있는데 그 의존성을 감소시키는 노력도 필요하다. 의존성 감소 노력도 필요하다. 이게 바로 이제 신중하게 다뤄야 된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답을 우선 해결할게요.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83번의 해설을 보니까 뭐 정신사회재활의 기본 원리 요거요. 5가지가 나와 있는데 거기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강점을 강조한다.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재활을 할 때는 남아있는 잔존 능력을 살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환부, 즉 병리적인 측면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이 잔존 능력, 즉 강점이 있는데 그 강점을 강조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재차 강조합니다. 두 번째, 개별화된 평가 및 돌봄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클라이언트, 내담자, 환자마다 다양성이 있다. 그래서 독특성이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의 개별화된 평가, 개별화의 개념이 바로 그거니까요. 개별화된 평가와 돌봄이 이루어져야 된다. 우리가 요새 많이 쓰는 단어가 맞춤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예, 맞춤적인 치료, 맞춤형 서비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각각의 클라이언트, 환자의 독특한 욕구, 결핍, 환경에 기초한다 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요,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뭐죠? 이 환자에게 결정 권한을 주는 거예요. 이 환자에게 선택과 결정 권한을 주는 게 이 환자의 자기결정 능력이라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자기결정의 권리와 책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결정의 능력을 향상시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기 개입을 선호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재활에서 생명이 뭔지 아세요? 빠른 개입이에요. 조기 개입을 해야 이 재활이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의료 재활 마찬가지잖아요. 이건 조기 때 개입해야 돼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조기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시기를 늦추면 재활의 성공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취업의 강조라고 했는데 여기서 정신사회 재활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사회는 이제 일종의 지역사회에서의 생활, 즉 취업 이런 것들을 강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업재활로 연결이 되겠죠. 자연스럽게. 자, 정리가 됐고요. 84번 문제 이제 들어가도 되겠죠.